네.
네, 항상 수고하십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어느 종목이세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매수가 비중은요?
팔십만 팔천 원에 십 퍼센트.
어, 그래요? 최근에 사셨어요?
예. 아니, 일 년 넘었습니다.
오래됐죠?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올해는 팔지 마요. 이제 뭐 올라왔네요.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 상담을 많이 했었는데.
예, 이제, 그런데 이제 저 목표가가 좀 매도가를 좀 알고 싶어서 그러는데.
아, 그래요? 이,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하반기에 되게 좋아요. 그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요.
네.
뭐 미국의 생물보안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제 금리 인하도 있고, 어, 그다음에 이제 의탁생산, 이 퍼포먼스가 많이 일어날 거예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까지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고, 목표가는 팔십오만 원.
네. 아, 어, 팔십오만 원.
근데 그때까지 팔지 마세요. 좀 밀리더라도 좀 끌고 갈 수 있지 않으세요?
네. 끌고 갈 수 있어요.
네, 이런 종목 막 저런 종목 사지 말고요. 어, 이거는 한 팔십오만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팔십오만 원 가서 반 정도 팔고 나머지는 끌고 가요.
네. 예. 네.
그러니까 팔십오만 원에 오면 오 퍼센트 내려놓고요.
아,
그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끌고 가봐요.
네.
어, 올해 하반기에는 되게 좋아요.
아, 연말까지 끌고 갈까요?
네, 이게 수급이 되게 개선됐어요.
네.
어, 수급도 좋고 그다음 모멘텀이 되게 좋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실적 베이스도 괜찮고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중에 아직 못 간 애들이 많이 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아까도 얘기했지만 종근당, 한미약품 이런 애들은 한 번 더 레벨업이 돼요.
네. 네. 네.
유한양행은 많이 올랐거든요. 그렇듯이 이제 많이 빠져있는 업종에서 이제 업종의 종목들이 이제 반등이 들어올 거예요.
네.
이게 실적 베이스가 있는 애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팔십오, 팔십오만 원, 일 차, 이 차는 팔십오만 원 넘어가면 오 퍼센트 팔고 나머지 홀딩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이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쭉 끌고 가세요.
네네.
네, 고생 많으셨네요.
아이고, 오래 기다렸습니다.
네.
엄청 기다렸습니다.
네, 이번엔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네, 아이고.
네.
예, 예, 항상, 항상 존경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이고, 정말로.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장 자체가 어, 예, 시청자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 어렵다라고 하는 게 장중 변동성이 되게 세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형주 같은 경우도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더라도 장중에 이제 프로테이지라 그래요. 이게 이틀 만에 올라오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가 많이 빠졌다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이 위치가 높지 않는 자리는 거의 다 반등이 들어와요. 이게 속도가 되게 빠르니까 여러분들 그거 창, 착안을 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대형주 아까 많이 빠지는 종목을 모아가다가 이제 급등하면 파는 정, 전략을 쓰면 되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깊게 들어와요. 그래서 아우, 이렇게 깊게 이렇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눌림목이 세게 들어오니까요. 그 포인트를 잡고 올라간 것보다는 눌림목이 들어온 종목을 공략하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보여집니다.